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내리쳤던 채찍은 플라켈룸이라고 하는 채찍입니다. 플라켈룸. 뜻은 공포의 매, 이렇게 불리는 그런 채찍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채찍은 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채찍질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채찍을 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채찍을 한번 맞으면 이미 거의 반쯤 실신 상태가 될 정도로 아주 끔찍한 그런 형벌입니다. 이 플라켈룸이라고 하는 채찍을 실제로 그 모양을 여러분이 보시면 나무 손잡이에 12가닥의 가죽끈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끝에는 뼈조각이 이렇게 있고, 그 뼈조각 사이로 다시 쇠조각들이 36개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그런 채찍입니다. 그래서 아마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영화를 여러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채찍을 맞을 때마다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피가 솟구치는, 그리고 등이 완전히 갈라지고 패이는, 온몸이 찢기는 그러한 고통을 느끼게 되고, 그 영화에서도 보신 것처럼 예수님이 완전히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십자가에 달리기도 전에 사망하기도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끔찍한 그런 형벌이 이 채찍을 맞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채찍교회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채찍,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셨다고 전해지는 그 위에 교회를 세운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채찍교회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것은 오래전에 이 자리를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었죠. 그래서 한때는 그것이 마구간이었다가 또 어느 때는 직물점이기도 했다가 또 어느 때는 그곳이 폐허로 남아있다가 1838년 이집트 출신의 작은 형제 회원인 이브라임 파샤가 막시밀리안의 기증으로 헌금을 해서 그 위에 그 땅을 구입하고 그 위에 1839년에 교회를 세워서 그것을 채찍교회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제대의 위에 보면 스테인드 글라스로 되어 있는 그림이 있는데 세 개의 그림이 있습니다. 채찍질을 당하는 예수님과 그리고 손을 씻는 빌라도의 모습, 그리고 바라바가 마치 승리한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좋아하는 그런 모습으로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렇게 묘사되어 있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이 채찍교회를 여러분 한번 꼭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채찍을 맞으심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네 가지의 그런 묵상의 주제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경험하셨던 그 채찍의 고통을 우리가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그 고통이 크고 아프셨을까를 우리가 실제로 직접 느껴보는 것도 우리가 묵상하는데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채찍이 내려쳐질 때 들려오는 그 채찍의 바람소리, 휙휙거리는 그 바람소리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그 단단한 뼈조각과 뼈조각이 그 몸의 뼈에 부딪히면서 느껴지는 그 고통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작은 쇳조각이 피부를 갈라버리고 그리고 피부에 박혀 있다가 뽑힐 때마다 떨어져 나가는 그 살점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예수님의 온몸이 채찍으로 긁히고 파여져서 피가 흐르는 그 장면을 여러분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맞으실 때마다 다리에 힘이 풀리고 점점 기둥에 매달리듯이 쓰러져 계신 예수님을 여러분 묵상하십시오. 여러분, 십자가는 그냥 어떤 추상적인 어떤 관념이 아니라 실제 있었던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채찍 맞으심을 우리가 조용히 묵상하며 그 고통과 그 아픔을 우리가 한번 느껴보는, 우리의 등에서 느껴지는 그 고통을 한번 묵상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채찍은 우리를 위해 맞으신 채찍이다. 그 채찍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53장 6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여러분, 누군가의 잘못을 대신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랑한다면 그것이 가능하죠. 사랑한다면. 만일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을 해서 처벌을 받아야 한다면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 할까요? 또 사랑하는 사람이 병으로 지금 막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차라리 내가 처벌받고 차라리 내가 아픈 것이 낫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통을 같이 느끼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랑 때문에 갖게 되는 그런 생각이고 마음입니다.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고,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더 괴로운 것이 낫다. 그것이 바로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감정이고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채찍을 맞고 고통을 받으신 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채찍을 맞으셨고 그 채찍으로 인해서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채찍 맞고 계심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그냥 많이 아프셨겠다라고 하는 어떤 감상에 빠지지 말고 나를 위해 고통당하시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가 살았음을 여러분 감사하며 묵상하며 기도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주님의 그 채찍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어야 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부활주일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함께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소아암 병동에 있는 그런 아이들을 놓고 우리가 함께 중보 기도를 이제 돌아오는 주일부터 시작하게 될 텐데, 우리 희강이와 같은 또래에 또 좀 위에 있는 동생도 있고 형도 있고 한데 그 소아암 병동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건데, 오늘도 아직 우리가 이름은 모르겠지만 소아암 병동에 있고 그리고 지금 시한부 판정을 받아놓은 그 많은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그 채찍 맞으심으로 그들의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함께 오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한 여러분들이 꼭 이 이름을 불러서 기도해 드려야 될 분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등록하신 새가족이신데 김윤진 성도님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오늘 이제 수술을 하시게 되는데, 우리 김윤진 성도님은 원래 유방암이 있으셨고 유방암으로 오랫동안 치료를 받고 계시는 중에 지금 난소 쪽에 또 종양이 있어서 오늘 다시 난소를 적출하는 그런 수술을 또 하시게 됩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로 희생으로 사랑하는 딸 김윤진 성도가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여러분 중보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수술이 안전하고 무사히 그리고 완벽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김윤진 성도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완벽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희생으로 회복시켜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희생은 누군가를 낫게 하고 누군가를 회복시키는 그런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고통당하지 않으시고도 우리를 구원할 방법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 가장 숭고하고 가장 완벽한 회복의 길은 희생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희생을 당하신 것이죠. 결국 예수님께서 고초 당하셔야 우리가 나음을 입었듯이 오늘 우리가 눈물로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희생을 감수해야 살릴 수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기꺼이 나에게 그런 희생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희생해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우리가 기꺼이 주님이 맞으신 그 채찍도 내가 맞도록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용기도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그 채찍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다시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이렇게 무자비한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끔찍한 폭력은 2000년 전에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지금도 곳곳에서 너무나 너무나 잔인한 폭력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지금 부모로부터 가족으로부터 심한 학대와 폭력을 당하고 있고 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 어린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남성들에게 폭행과 성폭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그 글 하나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교실에서도 너무나 무서운 폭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현실에 여전히 만연해 있는 이 폭력들을 바라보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편안히 잠들어 있는 그 순간에도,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느 곳에서 어느 장소에서 지금 그런 무시무시한 폭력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그 폭력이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더 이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정신을 잃은 그 사람들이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빨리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은 기도밖에 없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 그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름도 알 수 없고 그 현장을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얼마든지 여러 곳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현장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